시간이 됐으므로 제17회 1차 임시총회 드리기 앞서서 예배를 먼저 드리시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모든 직무가 잘 처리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앉으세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합하여 선을 이루고 주님의 뜻이 한량없이 깊고 높고 오묘해서 우리를 흩어졌다 해주기도 하시고 다시 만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도 하신 하나님 감사를 돌립니다. 오늘 우리가 저희들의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묵은 때를 씻어버리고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돌리는 복된 연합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이 아끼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보기 좋아하시는 아름다운 연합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각자 교단을 이끌고 하나님의 귀한 제단을 붙들고 기도하시는 목사님들 모였사오니 하나님, 여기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공동체요 하나님이 뜻하신 복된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홀로 하나님 은혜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장연 총회가 지금까지 내었던 발자취마다 하나님 축복하셨듯이 앞으로도 축복하시고 오늘 모든 다시 재편되는 임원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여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셔서 정말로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이 교단 연합체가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시는 연합체가 되는 연합체가 될 수 있도록 지도자들을 뽑아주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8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쩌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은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워 불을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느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에 불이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다 뜨거운 불에 녹아질 것이라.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에 거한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노라. 아멘.
할렐루야. 요즘에 얼마 전에 그 30살 먹은 처녀가 키를 가지고 팍 70 넘는 할아버지 두들겨 패는 거 여러분 보셨죠? 이거는 말세라고. 사랑의 세리가 됐습니다. 지금 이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참 안타깝습니다. 말세 말세 그렇지만 말세를 준비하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들이 참 가슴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에 모인 목사님들은 주님께서 도적같이 예고 없이 통보 없이 오시더라도 아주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을 나는 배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 목사님들 그 목회자 세미나 같은 거 해보시죠. 아, 힘들어요. 목사가 설교해가지고 목사가 은혜 받는다는 것은 이건 하늘의 별따기요. 아, 어째 그렇게 감정이 하나도 안 변합니까? 여러분 좀 이렇게 하면, 좀 설교하는 사람이 좀 부족하더라도, 좀 웃어주기도 하고 좀 그래야지. 그냥 잡아먹는 것처럼 그냥. 아, 참 목사님들 은혜 받읍시다. 나는 원래가 여러분들이 은혜를 못 받으면 받을 때까지 아침까지 하는 사람이니까 하는 게 생각하면. 자, 여러분 예장연에 참 일들이 많았습니다. 감격적인 일이죠. 오늘 총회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참 은혜고, 좀 부족한 목사님이 설교를 하더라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에 오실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느냐. 참 이 단체가 무슨 단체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단체고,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 단체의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어야 한다. 예수님이 아니고 사람이 되면 맨날 싸우고 다투고 소송하고 여러분 물고 뜯고 정죄하는 겁니다. 이제는 이번 임시총회를 통해서 말해요. 정말 주님 말세에 우리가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면서 이 예장연의 주인은 주님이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모인 단체가 사람이 주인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보면 그 사람이 말이에요, 주인 되려고 얼마나 여러분 뭐 싸우고 다투고, 에? 가만히 있는 사람 뭐 옥에다 잡아넣고, 죄도 없는 사람 막 죄 모함하고 경찰에 고발하고, 이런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이 오실 때 과연 고개를 들 수 있겠는가? 저는 그것을 묻고 싶은 겁니다. 이 사람이 주인이 된 단체는 계속 여러분 하나님의 지배 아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지 않습니까? 사탄의 지배 아래서 매일같이 사람을 공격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은 절대 하지 못하도록 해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아요. 지난 3년 동안 우리 예장연에 있는 목사님들 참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족한 사람을 도와서 협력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조성원 목사님이 오늘 이 총회 하기까지 꼭 좀 도와달라고 여러분들 서로 협력하면서 기도해 준 거 내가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 감사해요. 자리를 지켜주고 그래도 오늘에 이르기까지 협력해주고 수고하신 우리 목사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장연 총회를 하고 난 다음 새로운 이사장과 임원들이 새로 주의 부르심을 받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예장연의 이사들이나 또 임원들이 하나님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께 선출되어서 정말 누가 이사장이 되든 간에 그 이사장이 나보다 못할지라도 좀 협력하고 도와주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동의하시면. 그 아멘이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이사장은 누가 되든 간에 잡아먹을 모양인데 그러지 말고 확실하게 아멘합시다. 네, 하나님 종들이 그래야 됩니다. 주님이 주인 되면 서로 돕고 협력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어떻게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막 애를 쓰고 힘을 썼지요. 갈렙과 여호수아를 잠깐 언급하겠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여러분 성경에 갈렙과 여호수아, 여호수아 갈렙이라고 기록되지 않았어요. 항상 갈렙은 여호수아와 모세 후계자로 쌍벽을 이루었습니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호수아보다 갈렙은 성경에 항상 이름이 앞서가는데, 갈렙은 정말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는데, 용감한 사람이었는데, 모든 백성 앞에도 두각을 드러냈는데 결과적으로 모세 후계자에서 밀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갈렙으로서 인생의 삶의 최고의 위기였다고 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갈렙은 온전히 하나님을 쫓았어. 온전히 하나님을 쫓았어. 아멘. 온전히 쫓았어.
뭐 반이 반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온전히 쫓았어요. 하나님 정말 사랑했어요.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쫓았어요. 자신의 전부를 걸고 예수님 하나님을 쫓았습니다. 갈렙이. 그런데 갈렙이 2인자가 되고 말았어요. 갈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했습니까? 아닙니다. 자기보다 못났다고 하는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을 때 지도자를 원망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원망 불평하지 않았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비교의식도 하지 않았습니다. 갈렙은요, 열등의식도 가지 않았고 패배의식도 갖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갈렙이 하나님 보기에 정말 말세에 우리 종들이 가져야 될 그 마음과 심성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감동받을 수밖에 없어요. 갈렙은 여호수아를 견제할 어떤 역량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견제하기 위해서 어떤 계도 장치를 만들지도 않았고 어떤 여호수아를 말이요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일을 못하도록 브레이크 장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어떻게 하든 간에 여호수아를 도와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만 있다면 가나안 정복 전쟁에 정말 여호수아를 도와서 그 일을 이루어낸 그 갈렙의 위대함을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말세를 만나서 이제 주님 오실 때가 되면 그 신앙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할렐루야. 예장연 주의 이름으로 모인 단체가 아닙니까? 꼭 주인이 주님이시기를 바랍니다. 갈렙까지 하나님이 세우는 이사장과 임원들, 오늘 새로 임명되는 분들, 우리 모든 분들이 좀 협력해서 기도해주고 밀어주고 도와주고 하나님이 큰 기뻐하는 일을 많이 하는 우리 예장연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지금 여러분 여러 단체들이 있지만 지금 소수차별 금지법이라든가 동성애 법안이 통과된다고 하는데도 기독교는 잠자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통과된다면 여러분 목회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예수만 구원이 있다고 외치면 벌금 300만 원 감옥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여러분 기독교 단체들이 모여서 소리를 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로 임명되는 이사장님이나 이사들 그리고 임원들은 하나님의 정말 이때를 대비해서 뽑으시고 성별하시고 부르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런 분들이 정말 이 한국교회 앞으로 닥쳐오는 큰 위기를 극복해가는 우리 예장연 되기를 바랍니다. 갈렙은 오히려 여호수아를 도왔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잘하고 어떻게 하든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온전한 그런 마음으로만 살았어요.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오늘 예장연에 새로 임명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분들이 어떤 분이든 간에 그분들을 잘 도와서 우리 예장연이 한국교회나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기독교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예장연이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갈렙처럼 말이요, 우리가 인정받아야 됩니다. 누가 뭐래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인정받아야 될 목회자들이에요.
여러분들 중세계 종교개혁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 쭉 보면은 다 지도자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전쟁입니다. 전쟁. 지금 우리 한국교회도 저로부터 비롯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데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주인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종들이 모이는 예장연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말세입니다. 말세요, 말세. 정말 긴 말 하지 않아도 다 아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모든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런 삶을 마지막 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이 예배를 드리고 보면 참 힘들어요. 하나님 나라가 없냐 말이에요. 아이고, 나는 무서워서 말이요. 아주 막 5분 30분. 제가 3년 동안 조 목사님과 함께 오늘 임시총회를 하는 그날까지 내가 여러분에게 고백한 대로 저는 그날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조 목사님 나올 때까지 난 예장연을 지켜주겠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해서 우리 박주목 목사님과 참 밤잠 못 자고 노력했는데 그래도 우리 총회장님들이 부족한 저를 믿어주고 도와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함께 이런 총회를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시련이 오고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제는 정말 예장연이 하나님께 영광을 크게 돌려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연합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 목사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날까지 헌신하고 여러분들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웠고, 오늘 이렇게 또 참여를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나와서 격려해주고 함께 예배 참여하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갈렙 정말 주님만을 온전히 쫓았습니다. 갈렙 정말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갈렙 그는 목숨을 걸고 주의 종을 도왔습니다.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큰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가나안 정복뿐만 아니라 헤브론 땅, 정말 누구도 누구도 엄두를 못 내는 그 헤브론, 그 아낙 자손들이 거인들이 사는 그곳, 이것을 점령해서 이스라엘의 초대 역사를 이루는 큰 일을 했던 갈렙, 역전의 대명수였던 그 갈렙, 우리 여호수아 같이 또 갈렙처럼 우리 예장연에 오늘 새로 임명되는 모든 분들과 여러분들이 그런 사역을 주님 앞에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를 원하면 아멘합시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아멘합시다. 이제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 예장연이 한국교회를 살리는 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이 시간도 말세를 만난 저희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동안에 우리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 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새롭게 시작하는 임시총회가 되어서 한국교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예장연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예장연을 사랑하사 임시총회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 찬양 영광 존귀 드립니다. 주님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을 드렸사오니 강권 역사, 강권 평강, 강권 축복, 강권 승리로 열려 풀려 자유케 하는 역사로 한마음 한뜻 하나 되어 화합하여 주의 말씀에 힘이 있어 흥왕하여 많은 선교하며 많은 주의 종을 세우며 많은 예수 제자 삼아 하늘나라를 확장하고 건설하여 아버지를 기쁘게 영화롭게 해드려 내 소원대로 되는 사단법인 예장연으로 감사와 간증으로 영광 나타내게 새롭게 넘치게 충만케 축복하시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합의 총회라고 하는 주제로 제1차 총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원근각지에서 참석하신 우리 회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많은 숫자가 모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총회장님들만 교단을 대표해서 단체를 대표해서 모셨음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법원에서 인정하는 이 회원은 각 총회에 속한 모든 목사님들이 아니고 각 총회 혹은 단체를 회원으로 받기 때문에 여기 이 총회장님이나 또 이 단체장님들은 그 회원 자격으로 오신 겁니다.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순서를 맡아서 설교를 해주시고 여러 가지 이 순서를 진행해 주신 우리 목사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 중창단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조성훈 이사장님이 주재하는 이 예배는 빠지는 게 항상 없습니다. 항상 들어오는 게 무엇인가 하면 선물이죠. 오늘 맛 좋은 복장과 비 올 때 쓰는 우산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가실 때에 명찰을 안내해내시고 명찰과 교환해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의가 다 마쳐진 이후에는 우리 회원들 한 분도 나가시지 말고 회원들은 다 이 앞자리에서 찬양 찬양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 회원이 아닌 지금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이번 축도가 마쳐지면 2부 순서가 진행되기 전에 모두 다 퇴장을 하셔서 아래 지하 1층에 가면 연합 뷔페가 있습니다. 연합 뷔페에서 식사를 맛있게 하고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교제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제17회 1차 임시총회 여기에 함께한 모든 동역자들 머리 위에와 두건 교회와 가정 위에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와 예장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